저는 최경미 집사입니다. 저는 2014년 2월 23일 날 등록했는데요. 제가 만민을 만나기 전에는 찬바람만 쐬도 목이 아파서 병원을 항상 이렇게 다녔었는데 만민 등록하고 난 이후에는 병원을 다닌 적이 <laughs> 거의 없어요. 그리고 또 이제 큰 간증 중에 하나는 2014년도 학예 수련회 때 시력 치료를 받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안경을 써서 한 20년 넘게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0.4, 0.6 이 정도 난시에다가 아주 큰 글씨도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1.2, 1.5까지 이렇게 치료를 해주셔서 <laughs> 시력 회복 간증이 있고 안구 건조증도 있었는데 안구 건조증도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이 이렇게 펴지지를 않고 이 정도 상태였어요. 그러다가 이것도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작년에 저희 지성전에서 자체적으로 성령충만 기도회가 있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 지역장님들께서 이렇게 손수건 목자님 손수건 기도로 이렇게 같이 기도를 도와주셨거든요. 그때 이제 다니엘 철야 끝나고 집에서 팔을 올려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불현듯. 그래가지고 팔을 쫙 올려봤는데 제가 팔이 이렇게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딱 해서 이게 귀에 갖다가 탁 붙는 거예요, 팔이. 그래가지고 와, 치료해 주셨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항상 마음의 소원은 마음의 성결과 영의 사랑 이루는 거, 그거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데 꼭 새 예루살렘에서 목자님 만나는 그런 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